대한민국이 노동자에서 연구원으로, 신앙에서 종교로 가야 한다. 정법 만 이천구백사십일 강. 우리나라는 노동자가 없습니다. 노동자 프레임을 덮었으면 노동자로 살게 됩니다. 노동자는 현대판 노예입니다. 돈 주고 일시키는 노예입니다. 계속 노동자라 하면은 생각이 단순해지고 단순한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노동자는 노동자로 있을 때는 그렇지 않는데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노동자 행사를 하니까 계속 노동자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어느 층에서 이용을 합니다. 공산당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쟁취를 하는데 노동자를 끌고 하는데 쟁취를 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너희들을 자기 노예로 만듭니다. 공산당이 그래서 실패하는 것입니다. 발전을 못하고 그렇게 되듯이 대한민국이 시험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느냐? 노동자가 아니어야 됩니다. 노동자 프레임을 덮어쓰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자꾸 단순해져서 돈을 더 주면 좋다 그러고 놀려주면 더 좋다 그러고 사회는 망하든지 말든지 이런 식으로 단순해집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하고 살다가 보니까 잘 해결이 안 되어서 종교라는 이름을 가진 단체에 갔습니다. 너희들이 단순해져서 오니까 우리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너희들을 이용해서 우리 집단의 힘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들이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이 신앙을 믿어야 된다. 저 신앙은 저 신을 믿어야 된다. 이 신이 더 성부를 준다고 끌고 가고 끌려다니다 보니까 우리 인생이 없어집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가느냐가 세계가 가는 방향이 나옵니다. 우리는 지식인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연구해야 되고 이제부터는 끌려다니는 것을 끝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전부 다 연구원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힘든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연구원으로 못 가고 노동자로 가버려서 노사가 분리가 되어서 이렇게 되었고, 어떤 신앙, 어떤 신앙 그 조직 밑에 들어가 버려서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자기의 독자적인 구성이 없습니다. 어떤 틀에 끌려가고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틀에서 벗어나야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우리는 빛이 나고 그림자를 벗어나야 됩니다. 내가 갑갑하면 누구 먹이가 됩니다. 배우고 알고 나면 갑갑한 것이 없어서 누구 먹이가 안 됩니다. 지식인들은 어디에도 절하며 안 되고 세상을 이끌어가야 되는 사람입니다. 모든 분야에서 이용당하면서 가면 안 되고 독자적으로 우리가 연구해서 끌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연구하는 클럽 활동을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연구소입니다. 지식인이 되면 연구를 해야 되는 것이지 단순해져서 어디 끌려가면 안 됩니다. 너희들끼리 연구를 해서 세상을 리더해 나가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클럽 활동을 바르게 하면 세계도 클럽 활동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면 어떤 집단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